초코와 산책을 나왔는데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 온 뒤라 그런지 좀 공기가 좀 차갑습니다. 차갑고 어, 좀 깨끗하다고 해야 될까? 공기가 시원합니다. 우리 초코도 이제 열 살, 열 살이 넘어갔어요. 뭐 사람 나이로 따지면은 뭐 한 칠십 살 할머니지, 할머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산책, 산책을 나올 때 걷는 것도 어, 되게 빨리빨리 걷질 않고 좀 천천히 걷고 행동도 느려지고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, 예전 같았으면 지금 나와서 막 되게 빨리 걸어갔을 텐데 좀 천천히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얘도 이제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. 주인이랑 같이 늙어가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거기 물이잖아. 또 물은 또 싫어해서 물은 또 피해가네. 어이, 물이 많이 있네. 강아지 수명이 뭐 한 십오 년? 십오 년 정도라고는 하는데 뭐 집사들이 케어하는 거에 따라 좀 틀려지겠죠. 벌써 이, 이 우리 초코도 우리 식구가 된 지 십 년이 넘었네요. 그래도 다른 그 동일 나이대의 강아지들에 비해서는 좀 깨끗한 편? 건강한 편? 비둘기다, 비둘기. 쫓아가봐. 가봐. 가봐, 초코야. 비둘기. 와, 뭐야. 비둘기가 무서워서 못 가는 거야? 가봐. 자, 가자.
<laughs> 그 나이 들은 강아지들 보면은 그 뭐야, 백내장이라 그래야 되나? 눈에, 눈이 하얗게 많이 변하더라고요. 어, 아직은 초코는 그런 거는 없는데 좀 체력이 좀 떨어지긴 떨어졌어요. 확실히. 돌아다니는 운동량이 좀 적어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산책을 하고 나면 하면은 힘들어 가지고 지가 서요, 서. 이 강아지들이 냄새 맡는 걸로 스트레스를 해소한다고 하잖아요. 냄새 맡는 거. 그래서 산책을 할 때 뭐 앞에서 끌지 말고 약간 뒤에서 따라다니면서 산책을 시켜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 천천히 냄새 맡으면서 뭐 스트레스 해소한다고. 사람, 사람 걸음걸이에 맞추지 말고, 어, 강아지의 걸음걸이에 맞춰서 산책을 시켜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애들도 정신이 없어. 일로와, 일로. 이쪽으로 가. 그래. 또 똥 싸는 것도 밖에 나오면 똥을 한 세 번은 싸는 것 같아. 똥을 일부러 산책 나올 때 싸려고 참아, 참았다가 나오는지 똥을 한 세 번을 쌉니다. 아주 쥐어짜, 쥐어짜. 아우, 침을 너무 많이 흘리네. 벌써 체력 바닥났어요, 지금. 아, 초코 같은 경우에는 중성화 수술도 해줬고, 그리고 처음에 아기 때 그 신장에 결석이 있어가지고 수술을 했어요. 그 수술을 두 번을 했어요. 두, 두 번을. 음, 그러다 보니까 신장 결석이 또 생긴다고 해가지고 그 밥 같은 거를 좀 신장에 영향이 없는 밥을, 쿠키도 그렇고 그런 거 위주로다가 계속 먹였어요.
그러니까 맛있는 것들을 많이 못 먹었죠, 솔직히. 그래서 지금은 맛있는 걸 좀 많이 줍니다. 좀 영양가 있는 것도 좀 주고 그러는 편이에요, 지금은요. 이 시츄 종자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어, 정말 정말 착해요. 그리고 유독 이 초코 같은 경우에는 짖지도 않고, 누가 들어와도 짖지도 않고 진짜 얌전히 기다려요, 기다려. 항상 산책 나갈 때도 기다리고 밥 줄 때도 기다리고, 어떨 때는 좀 안쓰럽기까지 하죠. 너무 기다리니까. 정말 얌전한, 어, 종인 것 같아요, 시츄가. 지금도 제가 멈추니까 그냥 기다리고 있죠. 놓치지도 않고. 가자, 초코야. 가자. 가. 가자. 지금은 멀리 가기보다는 가까운 데 그냥, 어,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, 어, 좀 따라다니는 편입니다. 뭐 지나가다가 다른 강아지를 금방도 만났는데, 다른 강아지를 만나도 뭐 크게 뭐 반응이 없어. 관심이 없어. 딴 척하고 걸음걸이가 느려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집으로 가야 할 시간인가? 근데 들어가긴 싫은 거야, 얘는. 힘은 드는데 들어가긴 싫은 거야. 가자. 물을 엄청 싫어하네. 건너질 못하네, 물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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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제 들어가자, 초코.